친구들, 안녕! 선생님은 시리시리 진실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워요. 자, 오늘은 21과 들어갈 차례예요. 자, 오늘은 이 21과를 통해서 안디옥 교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자, 함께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출발! 자, 핵심 구절 함께 읽어볼까요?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사도행전 13장 2절에서 3절까지 말씀. 아멘. 하나님은 기도를 할 때나 설교를 들을 때 우리 마음에 깨달음을 주시거나 직접 말씀해 주심으로 자신의 뜻을 알려주시기도 해요. 여러분은 혹시 기도를 하거나 설교를 듣거나 하나님의 음성을 깨달은 적이 있나요? 그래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은 주로 성경에 기록된 말씀으로 말씀하세요. 우리가 기도할 때 드는 생각이 모두 잘못된 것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아야 해요. 안디옥은 지금의 어디일까요? 안디옥은 지금의 터키 지역에 있어요. 당시 이 지역은 로마 제국에서 로마와 알렉산드리아에 이어 세 번째로 큰 국제 무역 도시였어요. 안디옥에는 다양한 문화가 존재했고 각종 우상숭배와 도덕적 부패가 심각한 지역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도시 가운데 교회를 세우시고 이방인을 향한 선교를 시작하셨어요. 안디옥 교회는 매우 특별한 교회였어요. 오늘날 전 세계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사실 그 모든 교회들은 안디옥 교회의 선교로부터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러면 안디옥 교회가 어떤 교회였는지 성경을 찾아 살펴보고 보기에서 알맞은 단어를 찾아 빈칸을 채워보세요. 먼저 안디옥 교회는 어떤 교회였을까요? 첫 번째 그림을 보고 생각해봐요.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0절을 보면 최초의 이방인 교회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안디옥 교회는 아주 특별한 별명이 있었어요. 어떤 별명인가요?
자, 사도행전 11장 22절에서 26절을 찾아 읽고 대답해 보세요. 그래요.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렸어요. 가운데 있는 그림은 무엇을 하는 그림일까요? 그래요. 사도행전 13장 3절을 보면 사울과 바나바가 안수를 받고 선교사로 떠나는 장면이 나와요. 안디옥 교회는 세계 최초로 이방인 선교사를 파송한 교회예요. 79쪽 아래에서 왼쪽 그림은 돈을 모아 구제를 하고 있는 그림이에요. 사도행전 11장 29절에서 30절을 보면 자신들을 있게 해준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자 안디옥 교회는 헌금을 모아서 그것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해 주었어요. 그들은 매우 풍성한 구제 사역을 했던 교회예요. 마지막 그림은 무슨 그림일까요? 사도행전 13장 1절에 보면 다양한 계층과 출신의 사람들이 교회를 다스리고 있었어요. 안디옥 교회는 다양한 구성원들이 성령의 인도함 가운데 하나가 되었어요. 안디옥 교회는 모든 면에 있어 특별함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안디옥 교회를 가장 특별하게 만드는 일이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인지 성경을 찾아 대답해 보세요. 자, 첫 번째, 하나님께서 안디옥 교회에 말씀하신 것은 무엇일까요? 사도행전 13장 2절을 찾아보세요. 이 명령이 힘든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안디옥 교회에 말씀하신 것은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는 것이었어요. 이 명령이 힘든 이유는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한 선교가 아니라 이방인을 대상으로 한 선교를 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동안 중심적인 역할을 하였던 리더가 빠져나가서 교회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두 번째, 안디옥 교회가 성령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사도행전 13장 3절을 찾아보세요. 안디옥 교회가 성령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냈어요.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 선교의 베이스 캠프가 되어 이방인 선교의 도구가 되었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의 소식이 온 세상에 전파되기를 매우 간절히 바라고 계세요. 이 일을 위해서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대학생 때 각각 무엇을 준비하면 되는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30대, 40대에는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전할 것인지 생각해 보세요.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어떤 직업을 갖고 싶은지 등 여러 가지 상황들을 생각해서 기록해 보세요. 자, 선교는 나중에 나이 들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선교헌금을 드릴 수도 있고 기회가 되면 단기 선교를 떠날 수도 있어요. 선교는 우리가 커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할 수 있고 또 해야 한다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친구들, 아쉽지만 이제 선생님과 헤어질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기도하고 오늘 공과를 마치도록 하겠어요. 예수님, 저희도 지금 이 순간 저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선교사가 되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